내가 나를 낳는다. 일지 이승헌의 365일 명상집. 감정만으로 살지 말고 마음으로 살기 바랍니다. 생각이나 감정은 마음이라는 바다에 이는 파도와 같고 마음이라는 스크린에 비치는 드라마와 같습니다. 생각이나 감정은 나타났다 사라지지만 마음은 영원합니다. 흔히 생각이나 감정이 뭔가를 창조한다고 착각하지만 창조의 주체는 생각이나 감정이 아니라 마음입니다. 생각과 감정 너머에 있는 마음을 만나세요. 생각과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마음으로 살아가세요.